우리 이 멋진 성벽 이스라엘 백성들이랑 누가 같이 만들었다고 우리 지난주에 배웠어요? 느헤미야가 만들었다고 배웠어요. 그치요? 따라해볼게요. 느헤미야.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사명자였지요? 어, 우리 느헤미야처럼 우리도 멋진 사명자가 되고 싶어요. 지난주에 다짐했었잖아. 그치? 어, 저 옆에, 어, 오, 말씀 시간에 아까 우리 말씀을 들어요. 찬양까지 잘했는데 말씀 시간에 다른 데 보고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이 슬퍼하세요. 그치요? 전도사님 봐주세요. 어. 근데 느헤미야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성벽을 다 만들고 맨 마지막에 뭐를 달았어요? 가운데다가 문까지 달았어요. 완성했어요. 우리 잘했다는 박수로. 이렇게 사명을 이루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우리 지난주에 배웠어요. 그치요? 그럼 오늘은 첫 번째 그림 보니까 성벽을 다 완성하고 문도 달고 사람들이 이제 와, 우리 이제 이 성벽 안에서 안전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 이쪽에서는 누구네 가족이 살고 저쪽에서는 누구네 가족이 살고 이렇게 느헤미야 총독이 어떻게 어떻게 살아야 될지 다 나눠줬어. 그리고 나서 이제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 됐어요. 오늘은 거룩한 날이야. 자, 우리 성벽에 가서 우리 다 만들어 놓은 성벽 앞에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듣자 하고 사람들이 누구를 찾아갔냐 하면 에스라 선생님을 찾아갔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에스라 선생님을 찾아갔어. 자, 우리 한번 에스라 선생님을 찾아가서 뭐라고 말했는지 같이 읽어보자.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중요한 말이야. 모세의 율법책을 자, 모세의 무슨 책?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자, 우리 말씀 펴볼게요. 느헤미야 팔 장 일 절 말씀. 아멘. 우리 그림에도 보니까 사람들이 에스라 선생님을 찾아왔어. 근데 옛날에는 성경책이 어떻게 생겼어? 지금은 우리는 이렇게 프린트된 성경책을 보지요. 이 안에 몇 권이나 들어있는지 아세요? 우리 친구들 이 성경책 안에? 육십육 권이 들어있어요. 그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다섯 권이 모세의 율법책이거든요. 구약 성경 맨 앞에 붙어 있어. 근데 그 뒤로도 이 성경책에 구약 성경책, 신약 성경책 해서 육십육 권이 들어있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육십육 권 한꺼번에 쓸 수 있는 책이 없었어요. 그래서 한 권씩 어떻게 해요? 이렇게 두루마리에 써놔. 사람들이 가지고 왔지요? 선생님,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세요 했더니 에스라 선생님이 율법책을 쫙 펴가지고 이제 여기 써있는 말씀을 읽어주는데 이 율법책이 누구의 말씀일까? 모세가 쓰기는 했는데 모세의 율법책이니까 모세가 쓰긴 했는데 누구의 말씀일까? 맞아요. 따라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성벽을 다 완성하고 이제 사람들이 이 성벽 안에 수문이라는 문에 모인 거야. 수문이라는 문에 사람들이 막 모였어. 자, 우리 이제 오늘 하나님의 거룩한 날을 맞이해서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듣자 하고 선생님한테, 에스라 선생님한테 말씀을 들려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에스라 선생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읽어주는데 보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들었을까? 막 장난치면서 들었을까? 막 떠들면서 들었을까? 아니죠. 열심히 들었어. 무슨 말인가? 우리 친구들도 잘 모를 때 열심히 듣잖아. 우리 담임 선생님들이 전도사님이 하나님 말씀 전해준 거 더 잘 이해하게 막 설명해 주시는 것처럼 에스라 선생님이 딱 말씀을 읽어주니까 중간중간에 선생님들이 사람들이 모르는 거 질문하는 거를 막 가르쳐 주면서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잘 말씀을 들었는데 그림을 보세요. 사람들 표정이 안 좋아지더니 <laughs> 여기저기서 눈물을 막 흘렸어. 왜 울었을까? 하나님 말씀을 듣다가.
너무 슬퍼서? 어. 어, 왜 울었을까? 어, 모세 율법책에는 아직 예수님 안 나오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얘기 아직 안 나왔는데 왜 울었을까? 우리 친구가 벌써 딱 눈치를 채고 예수님 이야기가 나와서 울었을 것 같아. 왜 울었냐 하면 전도사님 이야기해 줄게. 어, 감동받아서. <laughs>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왜 성벽이 다 무너지고 집도 없어졌어요? 포로로 잡혀갔지. 왜 포로로 잡혀갔어? 하나님이 벌을 내리셨잖아, 그지? 벌을 줘서 다른 나라에 잡혀가느라 성벽도 무너지고 집도 다 무너졌어. 그런데 오늘 이제 다시 고향에 돌아와서 성벽을 다 완성했어. 그리고 나서 하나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큰 잘못을 했구나. 죄를 지었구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벌을 받았던 거야. 이거를 말씀을 듣다가 알게 됐어. 깨닫게 됐어. 우리 모르던 거 알게 되면 엄마한테 뭐래? 엄마가 너무 잘못했어! 그러면 엄마한테 뭐라고 말해요? 잘못했어요 이렇게 말하잖아. 죄송해요 말하잖아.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왜 울었냐? 넌 말 안 해요? <laughs> 그쵸? 잘못했다고 말하지요? 맞아요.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말하는 사람이 멋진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왜 울었냐면 우리가 그동안 잘못했구나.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걸 너무 많이 했구나. 자, 이제 어떻게 결심했을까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나서 이제 잘못했다는 걸 알았으니까 어떻게 할까 이제 앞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말씀을 듣다가 알게 됐어. 그래서 막 울었던 거야. 그러니까 에스라 선생님이랑 느헤미야 총독이 여러분 울지 마세요. 사람들 표정이 다시 기쁜 표정으로 바뀌었지요. 울지 마세요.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고 이렇게 기쁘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잖아요. 울지 마세요. 하나님이 한번 화내면 계속 화내신다고 했어요? 아니죠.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으니까 어떻게 됐어? 다시 돌아와서 멋지게 성벽을 쌓았잖아. 이렇게 느헤미야랑 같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이제 용서해 주셨으니까 여러분 슬퍼하지 말고 우리 기쁘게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돼요. 우리 하나님 말씀대로 앞으로 잘하면 돼요. 이렇게 에스라 선생님이 가르쳐 주셨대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아까도 전도사님이랑 복습하면서 느헤미야 총독처럼 우리 하나님의 사명자로 멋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로 아멘 했어요, 안 했어요? 했지요? 그러면 나 멋진 하나님의 사명자가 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첫 번째로 뭘 잘 들어야 될까요?
말씀을 잘 들어야 돼. 지금 말씀 시간에 장난하는 친구 있나 없나? 옆에, 옆에 친구 한번 보세요. 야, 우리 하나님의 멋진 사명자가 되려면 말씀을 잘 들어야지 하고 친구들이랑, 오, 그렇지요. 말씀을 잘 들어야 돼. 그리고 말씀을 잘 들은 다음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지요. 근데 너무 제, 너무너무 감사한 건요, 말씀을 잘 들으면 내가 말씀을 잘 실천할 수 있게 누가 도와주실까요? 그렇죠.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령님이 도와주시죠. 그러면 느헤미야처럼 멋지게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사명을 이루어낼 수 있는 거야. 성벽을 며칠 만에 완성했다고, 우리 이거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 며칠 만에 완성했다 했었지? 따라해볼까요? 오십이 일 만에 완성했대. 멋진 성벽을 완성을 했대. 그것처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 열심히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 세상을 멋지게 변화시키는 친구들이 모두 모두 되기를 하나님이 바라신대요. 하나님, 저 그런 멋진 사명자가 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만 아멘. 아까보단 소리가 좀 작아진 것 같은데 안, 안 멋지게 될 건가 본데. 다시 한번. 하나님, 저 느헤미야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멋진 사명자가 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만 아멘. 우와, 우리 하나님이랑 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멋진 사명자가 되게 모두 모두 도와주실 것 같아요. 자, 우리 같이 그러면 우리 기도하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말씀 잘 듣게 도와주세요. 우리 같이 기도해 볼게요. 자, 무릎은, 두 손은, 두 눈은. 우와, 사명자들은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시간에 예쁘게 기도할 것 같은데 어, 어떤 사명자가 있나 우리 한번 찾아보자. 그렇지요. 옆 친구가 만약에 안 하고 있으면 우리 같이 기도하자 이렇게 해야지. 같이 장난치지 말고. 그래야 우리 멋진 사명자가 되자 이렇게 할 수 있지요. 자, 우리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저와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